계가 바우발리의 대관식 전 시바가미는 걸어서 제단까지 가는 전통 의식을 치르게 되는데 코끼리들의 난동으로 위험에 처하자 바우발리가 또 그녀를 구합니다. 바우발리의 도움으로 무사히 의식을 치른 시바가미. 두 사람은 이렇게 친 부모 자식 사이처럼 서로를 위하며 돈독한 사이를 이어 나가는데 바가미의 남편 비자르 아들 발라의 불만은 극에 달합니다 아내 발리 비자다쉬미코바후발리 라자비셰크 눈에 빛이 없네. 시바가미는 바오발리의 신부감을 찾으면서 그를 성박 시찰을 보냈는데. 시바가미는 왕위를 뺏긴 아들의 비위를 맞추려 하고 반란은 불만이 없는 척하면서 그녀의 환심을 사려합니다. 바오발리는 함정을 파 도적대를 잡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놀랍게도 그곳엔 여인이 있었고 그는 그녀에게 한눈에 반하게 됩니다. 이건 무슨 पाओबाली ने दिए सो मुल्ले कन्यारे तो घोड़े जैसे हो तुम लोग औरतों के बीच छिप रहे हो शर्म नहीं आती मेरा भांजा मंदबुद्धि इसलिए घर वालों ने निकाल दिया क्या तलवार चलाना सीख जाए द्वारपाल तो बन ही सकता है वो हम सिखाएंगे भाबुइन चक हम यंसो कुंजुइन कन्याई वांगुगे कच्ची दरोगा मिला कुंजुइन � 쿠마라는 바우발리를 바보로만 생각하는데 바우발리의 능력을 자신의 능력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샤바쉬, 초테 라지케 라쿠마리이나라지이 벌어지고 바우발리는 이곳에서도 쿠마라를 몰래 도와 공주에 앞서 사냥에 성공합니다 곰 공주는 쿠마라의 뛰어난 능력에 의아해하고 뜸에 द े이무지면서 뭔가 이상한 점을 ब, 느끼게 됩니다. 와르 공주는 바우발리를 시험해 보려 하는데. 바우발리는 소에 바치며 아무 능력이 없는 척합니다. ने क्या कहा सुना नहीं से प्रेम हो गया देवसेना सिर्फ मुझे मिलनी चाहिए पिताजी क्यूँकी वो जानती नहीं की मेरा छोटा भाई उससे प्रेम करता है इसलिए पहली चाल मैं चलूंगा जब ऐसी एक चित्रकार के पास युवराज ने ये चित्र देख तुम्हे राजकुमारी पसंद है 아무 것도 모르는 시바 가미는 발라의 혼인을 위해 그녀의 왕국에 비싼 선물들을 잔뜩 보내는데, 카타파는 그것이 바우발리의 혼인 선물인 걸로 착각을 합니다. 공주는 비싼 선물과 위세를 앞세운 청혼을 거절해버리고,

왕국에서 날라온 전갈. 공주는 너무 가나 불로 바후발리를 내려치는데. 바후발리는 신분을 밝히고 공주를 데리고 왕국으로 향합니다. 여정 속에서 둘의 사랑은 더욱 깊어 가고 그렇게 왕국에 도착하는데 मेरे अहंकार को आप क्षमा कर सकती हैं राजमाता शिवगामी की बहू पर इतना अहंकार आकर्षक लगता है अपने होने वाले पति के समीप खड़ी हो जाओ देवसेना शिपा का मी नो आपने जो कहा वही तो कर रही हूँ मैंने जिसे तुम्हारा पति चुना है वो भल्लाल देव है <laughs> मैंने जिसे मन से चाहा और आपने जिसे मेरे लिए चुना वो बाहुबली है ये सब क्या हो रहा तो मैंने गलती से बाहुबली समझ लिया 허가난 <시> <물랄> <시> <시> 공주가 시바가미를 비난하자 시바가미가 그녀를 잡아 묶으려는데. 오발리가 그녀의 편을 들자 시바가미는 큰 충격에 빠집니다. 결국 시바가미는 왕자의 자리를 바오발리가 아닌 발라에게 준다고 선언해 버리고. 바후발리, 니 바후발리는 사령관이 되지만 사람들의 마음 속의 왕은 오직 바후발리뿐이었습니다. 마하라즈 발 evki 바후발리, 제호 바후발리. 왕의 군대조차 바후발리가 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들의 외침과 진동이 너무 심해. 땅이 흔들릴 정도가 됩니다. 아트톰 마하라죠, 바호발리를 몰아도 लेकिन उसे अमल में लाने का अधिकार अब तक राजमाता के पास है. इस रीत क 발라와 비자르 바호발리를 없앨 궁리를 하고, 미리 카란 압 도노케 비치 다르아 가 마바나 세나는 임신을 하여 카타파에게 할아버지 역할을 해달라해. 카타파는 크게 감격하는데. <목소리> 발라는 임신한 부인을 돌보라는 핑계로 바우발리의 사령관 자리도 뺏어버리고. 아기야, 거기서 이 स 새로운 사령관은 여인들의 몸을 더듬고 대바세나에게도 손을 내려다 손가락을 잘리고 맙니다. 이게 까하카냐에. तुम निर्दोष 이 महान 에에 बारे में अगर एक ल 은 त ा है 이ो यहां किसी के पास नहीं है. द ि ग ् क 니다 है. इ त न 사령관의 목을 잘라버립니다. 바후발리. 이े사ु स ् स ा ह 에 이 일로 바오발리는 대바세나를 데리고 궁에서 쫓겨나 백성들과 함께 살게 되는데 물을 뚫어 다니며 고생하는 여자들을 위해 편의를 만들어주기도 하며 더욱 사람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서 <대장> 그런 그의 모습은 더욱 더 왕이 된 발라에게 눈엣가시가 되어가는데. 쿠마라는 칼을 든 자객을 발견하고. 샤마가네, 다너 미쳤어? 어떻게 이렇게까지? 어떻게 이렇게까지? 까지어떻 이렇게까지? 어떻 어떻게 이렇게까지? 어게까지어 이렇게까지? 어지 어떻게 이렇게까지? 어 바후발리를 <laughs> 죽이려는 왕의 음모를 알게 됩니다. 라알데키 아? 바후발리세나코크비자은 발라를 막아야 한다며 쿠마라에게 그를 죽이라 하는데 발라가 미리 알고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쿠마라는 인질로 잡힌 비자 때문에 공격을 못 하는데. 바후발리가 미르티칸 시브가미의 손을 잡아내라, 마하야기야. <목소리> 모든 것은 그의 음모였고 쿠마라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or जो महाराज को मारना चाहे उसे मृत्युदंड मिला ही चाहिए. तो प्रजा विद्रोह कर देगी. क्या करना चाहिए? 방법을 생각해낸 시바가미. or वो महाराज के हर आदेश का बिना प्रश्न किए पालन करेंगे. मार दो. 바로 카타파를 이용하려는 것입니다. o <목소리> होगा. 바오발리는 소식을 듣고 카타파를 구하러 가는데 날라오는 화살도 카타파를 감싸며 맞고. <laughs> 카타파에게 여전히 깊은 애정을 보이며 적과 싸우는데 열심히 싸우는 바오발리의 등을 향해 걸어가는 카타파 결국 명령대로 바오발리를 찌르고 맙니다 엄마... 하마하라가가마하 그렇게 영웅이었던 바후발리가 죽고

바친나도남 편의 죽음을 알게 됩니다. 자고이드 바후발리 마드라 바후발리! 자신이 이용장해바후 발리를 죽게 만든 것을 알게 된 시바가미는 그의 아들을 새로운 왕으로 선포하고 타파도 아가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마드르 <목은> 그렇게 아기 마인드라는 엄마와 헤어져 시바가미와 함께 비밀 통로로 탈출하는데. 시바가미가 화살을 맞고 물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시바가미가 죽으면서 살려낸 아기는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되고. 마인드라라는 이름을 찾습니다. 왕이 된 것보다 새사슬에 묶인 데바세나를 보며 더 행복을 느꼈다는 발라 저 멀리 그녀의 모습이 보이자 흥분하는데 그녀의 손엔 아들의 목이 들려있었고 바우발리의 모습까지 보이자 기겁하는데 아들이 죽은 것을 알고 분노에 차 전쟁을 시작합니다. 발라는 직접 대바사나가 있는 곳까지 와 그녀를 데려가는데 마인드라가 어머니를 되찾으려 뛰어가 보지만 화살을 맞고 쓰러집니다. 마인드라의군대는로책을생각해내 나무를 타고 성으로 몸을 려려 침투하. 고마인라는 성안을 누비며 왕의 군대를 쳐부수고 성문까지 열어 자신의 군대를 들이고 어머니를 구하러 갑니다. 어머니가 복수를 위해 쌓아 놓은 장작더미에 발라를 올리겠다는 마인드라는 그와 치열한 대결을 하게 되고 비이세 뿌라 레라히호이디피른 대바세나의 의식을 막으려 다리에 불도 질러보지만 마인드라의 싸움 중 동상이 쓰러지면서 동상의 머리가 다리 역할을 해 대바세나의 의식이 계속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싸움 중 마인드라 가 발라의 발목을 쇠사슬로 묶어 장작더미를 날려버리고 <목소리> 데바세나는 오랫동안 원했던 복수 를 하게 됩니다. <목소리> 그렇게 왕국엔 평화가 오게 되고 마인드라는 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에세사가야 도스가 이라 해, 바오 발레2는 인도 영화 역대 흥행 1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 그 화려함과 규모가 돋보이는 영화였습니다.